그린벨트를 훼손한 사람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논을 갈아엎고 컨테이너 가건물을 짓는 등 만 평방미터 가까운 그린벨트를 훼손했습니다. 성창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시 우면동 산 아래 평평한 마당처럼 길게 늘어선 이곳은 재활용 종이를 수거해 제지 공장으로 보내는 곳입니다. 모두 이천여 평방제곱미터나 되는 이곳에는 컨테이너로 만든 사무실이 네 개나 있습니다. 이곳은 개발 제한 구역으로 산자락에 논이 있던 곳이지만 올해 초 무단으로 논을 파헤쳐 제지 수집장으로 만든 것입니다.
구청에서 삼 일이 멀다고 와서 때려 부시고 뭐 모든 거를 다 하니까 제가 지금으로서는 어디 오고 갈 데가 없.
주민들도 쓰레기 등이 날려 수차례 민원을 제기했다고 말합니다.
혐오시설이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집단으로 민원을 넣으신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서울시의 특별단속으로 그린벨트를 훼손하다 적발된 것은 모두 서른여섯 건에 구천오백구십이 평방제곱미터, 서울시청 광장의 사분의 삼 규모입니다.
개발 제한 구역에 대한 위법 행위를 지속적으로 강력하게 단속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단속되더라도 대부분 경미한 벌금 처분을 받기 때문에 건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개발 제한 구역 안에서 이런 불법 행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이유는 비교적 임대료가 싼 데다가 주로 외곽에 위치해 있어 집단 민원이 크게 일어나지 않는 것도 한 원인이 된다고 서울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KBS뉴스 성창경입니다.